예. 네.
바로 넘기면 돼요, 지금?
네, 지금 신호 들어왔어요.
예. 자, 어, 여러분, 네. 바로 들어오고 계신가요? <laughs> 예. 자, 어, 성격이 좀 바뀌었습니다만, 예. 시장은 여전히 세네요. 그죠? 예. 예, 지금, 네, 여러분, 예, 어, 우리 온라인 국고처 시간에 이어가지고, 예, 연이어서 제가 층을 바꿔서 제 개인 유튜브 방으로 좀 모셨습니다. 응해서 오신 분들, 예, 환영하고요. 예. 자, 오늘 제가 오늘 포트의 좀 핵심으로 갖고 왔던 종목군들이 양호하게 지금, 예, 모양이 나오면서, 예, 오늘 아주 분위기가 좋은데요. 예. 계좌도 어, 많이 늘어났습니다. 아침보다 한 사 퍼센트 넘게 올라가가지고 흐름들이 아주 양호하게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예. 어, 좋습니다. 예. 자, 여러분들, 예, 환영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어? 아직 많이 안 오셨네. 예. 조금 기다려 볼게요, 여러분. 예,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예. 자, 지금 시장에 뭐 종목들이 상당히 양호하게들 많이 올라갑니다. 지금 아까 랩지노믹스 상까지 갔고요. 아까 전염병 관련해서 예, 이슈가 있는 종목들, 휴마시스도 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네요. 이게 딴 애들이 하도 많이 올라가니까, 예, 종목들 움직임이, 예, 아주 광활하게 지금 모양들을 끌고 나가면서 아주 좋습니다. 분위기가. 예. 네. 많이 입장을 하시면 제가, 예, 얘기를 하려고 그랬더니, 오, 예. 자, 지금 여러분 환영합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짧게 그 에이에스 방겸해서 아, 요새 월요일, 화요일 제 코너 끝나고 나서 바로 모시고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오시는 건 물론 자유지만, 네, 오셔서 뭔가 하나라도 좀 얻어가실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아침에 아침 방송에서 음, 이런 뭐 시장 변수들 이제 호재가 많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번 주 제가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그렇게 드렸었잖아요. 출발 좋다. 미국 증시 상승 효과까지도 있고 씨이에스 주요 테마 주목해야 되고 이천이십일 년도 단기 급상승의 추억을 예, 소환하고 있다. 시장이 그때 열흘 만에 한 삼백 포인트 올랐었거든요. 이런 장 전 재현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라 고삐를 늦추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오늘 뭐 좋아 보이는 섹터들 당연히 뭐 말씀드리겠어요. 드론, 예, 드론 얘기 뺄 수가 없죠. 드론, 드론 관련해서 지금 흐름들 보시면 뭐 느끼실 텐데, 오늘 뭐 드론 관련주들 엄청나지 않습니까? 뭐 아까 에이럭스라든가 제이씨전 비롯해서 드론 주식들 앞으로도 상당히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테마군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그리고 어, 두 번째로 아까 말씀드렸던 게 이제 화장품. 요거는 근데 아까 말씀드리면서 어, 마녀 공장만 해, 나머지는 따라서 움직여봤자 개털이야 이렇게 말씀드렸죠. 예. 어, 화장품은 당일치기, 예, 마녀 공장 빼고는 안 봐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그리고 아까 로봇, 예, 이거 지금 지난주에 이거 아침 시간에 일주일 전에 이렇게 로봇이 막 춤추고 사람 태우고 다니는 그런 로봇 영상 보여드렸는데, 뭐 이번 씨이에스의 최대 화두가 양자랑 휴머노이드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관련해서 예, 로봇주들 움직일 것이야 이렇게 얘기를 했고, 또 일부 로봇주들 뭐 선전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무엇보다도 저-, 전염병 지금 창고를 하고 있잖아요. 어, 미, 우리나라 지금 환자 칠십, 팔십 퍼센트가 독감 걸렸다. 예, 주말에도 병원 오픈런이다. 이럴 정도로 지금 환자들이 막 몰려가고 해열제 동났다라는 기사들이 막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근데 우리나라만 이런 게 아니에요. 미국도 이번 일월 달에 미국 동부가 엄청나게 춥답니다. 그래서 독감 환자 많이 나올 거라고 기대하고 있고, 기대하기보다는 이제 걱정하고 있고, 또 약 사재기 이런 것들 이미 일어나고 있다고 하거든요. 전염병 관련주가 오늘 되게 세죠. 아까 랩지노믹스 보니까 상 들어갔고, 뭐 수젠텍이라든가 메가이씨에스라든가, 어, 시젠 같은 그런 종목들의 강세가, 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예, 많이 어, 힘을 실어주진 않으시고 계신데, 자, 지금 잘 들리시고 아까 뭐 제 상담 내용이라든가 이런 것들 좀 마음에 드셨다 이러시면 오늘 시장도 좋고 여러분들 계좌도 올라가고 계실 테니까요. 좋아요 버튼 한번 시원하게 눌러주시죠. 여기 지금 한 이백육십 분이나 계신데 아까 제 얘기 듣던 분들 중에 한 삼분의 일은 오신 것 같은데 좋아요 버튼 뭐 한 삼사십 개 정도 눌러주시는 건 가능하잖아요. 그죠? 예. 자, 여러분들의 넉넉한 마음, 예, 한번, 예, 표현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스물 몇 개였는데 한 육십 개 정도까지 만들어 주시는 데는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자, 한번, 예, 애 좀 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마흔세 개까지 단숨에 올라갔는데요. 그리고 제가 아침 방송 그리고 어제 밤에도 저녁 방송으로 말씀드렸던 거에서 힌트 얻으실 만한 것들 꽤 있지 않았습니까? 여기 단독 기사로 비츠로셀도 아까 아침에 뭐 시가와 고점 이어보면 한 오 퍼센트짜리 나오기도 했었고, 에프에스디는 오늘 생각보다 좀 약한데요. 뭐 아까 에스오에스를 비롯해서 뭐 스마트 레이더라든가 슈어소프트라든가 퓨런티어 같은 자율주행 섹터도 분명히 움직일 섹터입니다. 그리고 전염병 이슈가 있고, 오늘 여기에 안 담아놓은 거 중에 음, 여기에도 지금 포함은 안 돼 있는, 오늘 뭐 양자도 세지요. 양자도 오늘 아침에만 좀 주춤됐지 뭐, 예, 여전히 센 것들 많거든요. 예. 근데 여기에 포함해서 하나 더 추가를 할 게 있습니다. 제가 어, 그냥 전심을 다해서 비중은 좀 실어놨는데 어, 많이 안 간 섹터 중에 뭐가 있냐면은 우주항공이 있어요. 우주항공. 여러분들 우주항공 보셔야 돼요. 예, 오늘 제가 우주항공 쪽에서는 가장 선호하는 종목으로 예, 최근에 예, 에이치브이엠 예, 실어놓고 좀 기다리고 있거든요. 예, 에이치브이엠이 요 정도 나오는데 음, 저는 이번에 오늘 밤에 그 블루오리진이라고 하는 스페이스X 경쟁사가 재생발사체에 날리는 것도 있고요. 십날 금요일 날 또 스페이스X의 칠 차 발표 발사가 예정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번 주에 그 우주항공과 관련된 이슈가 두 가지나 있기 때문에 우주항공주라고 하면 저는 에이치브이엠도 좋고요. 네. 뭐 엘케이 삼양 같은 거 있잖아요. 얘 같은 경우도 좀 덜 올랐는데 이것도 우주항공 할 때 장대가 가끔 쓰는 애예요. 예, 이게 지금 언제 서도 이상할 건 없거든요. 지금 오늘은 뭐 거래량이 조금 뭐 부족해 보이지만 어, 갑자기 내일이라도 확 쓸 수가 있고요. 사실 이제 블루오리진보다는 스페이스X에 더 관심들이 크기 때문에 어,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후반 정도의 우주항공주 이런 것들 좀 노려보시는 것도 전략이라고 봅니다. 자, 좋아요 육십 개 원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여섯 개가 부족해요, 여러분. 네, 육십 개. 제가 가입을 육십 개를 해달라는 게 아니고, 예, 좋아요를 단순히 육십 개 해주십사 말씀드리는 거니까 여섯 개, 여섯 분만 더 인심 써주세요. 예, 다 하나 더 올라와서 오십오 개, 예, 요렇게까지 되었네요. 예. 어, 육십삼 개. 어우, 역시 여러분들 너무, 예, 선하시고 착하십니다. 예. 자, 그래요. 음. 자, 지금 시장에서 한번 살펴볼게요. 내일이면 우리 또 뭐 봐야 되냐 이제 이런 생각 하실 수 있는데요. 오늘은 뭐 로봇 관련주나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제법 셌잖아요. 예. 이런 것들 좀 강세가 나왔는데 이제 내일 뭐 할까 이런 생각 좀 드려볼게요. 어, 블루오리진 발사가 이제 오늘 밤에 있어서 이게 발사 성공하면 내일 조금 더 이슈가 될 수 있어요. 아침에 루미르도 움직였고 엘케이삼양, 저는 에이치브이엠이 좀 관심이 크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내일을 꿈꾼다. 내일은 씨에스 이공이오죠. 양자암호가 사실 미국의 금요일날 좀 내렸는데도 오늘도 여전히 한국첨단소재는 거래정지 들어갔어요. 하도 세게 올라서. 아톤이나 아이윈 플러스 오늘 뭐 빠른 상한가 들어가기도 했었고, 바이로그 디바이스도 뭐 동전주지만 빠른 상한가 들어갔죠. 그 외에 시큐센, 코이버, 케이씨에스 뭐 이런 것들이 강하고, 뭐 제가 요새 미는 양자모주는 솔리드라고, 뭐 걔도 나름대로 뭐 아주 약하진 않습니다. 계속 칠천 원대 넘보면서 오늘도 칠천사백 원, 예, 고점 치면서 어, 좋은, 좋은 또 마무리 해주면서 지금 모양들이 나왔거든요. 어, 수요일 날은 삼성전자 실적 발표가 있어요. 아침에 반도체 종목도 움직일 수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삼성전자 실적 어, 한두 달 전보다 많이 내려온 거 다 아는데 그렇다고 더 울고불고 할 거 없단 말이에요. 어차피 안 좋은 실적으로 나오는 거 기정사실화 돼 있는데 그 실적 나온다고 더 놀랄 게 뭐가 있습니까? 그죠? 예. 더 놀라지 않는다고 보는 거예요. 너무 의연하게 좀 보시면 돼요. 오히려 씨이에스에서 뭐 하이닉스 에이치비엠 십육 단 공개라든가 삼성에서 또 짠하고 갑자기 뭐 퀄테스트 통과됐어 이런 거 얘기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가능성들이 오히려 더 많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지금 시장은 기습적인 반등장이에요.
그쵸? 누구도 이렇게까지 안 갈 것 같았는데 그걸 해내고 있는 게 지금 시장의 특징이잖아요. 그죠? 예. 시장 이렇게 될 거라고 누가 뭐 예상이나 했습니까? 근데 막 반도체 소부장들에서도 막 칠, 팔 퍼센트, 십 퍼센트짜리 오늘 하나마이크론이 왜 십이 퍼센트가 오르는데요? 뭐 얘가 뭐 이렇게 좋아요? 아이에스씨가 왜 육 퍼센트 오르고 심텍이 왜, 심텍 지난달까지는 기판 때문에 실적 안 좋아진다고 그렇게 욕먹던 회사가 갑자기 지금 칠 퍼센트 왜 오르냐 말이에요. 일주일 사이에 회사가 갑자기 좋아졌어요? 어, 그런 거 아니잖아요. 테크윙이 왜 칠 퍼센트 올라요? 오늘? 일주일 전에는 왜 안 오르다가 갑자기? 그래야 될 이유가 뭐가 있어요? 예. 근데 오른다고요. 예. 자, 제가 지금 여러분, 어, 에이치브이엠 제가 비중을 제 가이드 계좌에 무려 삼십이 퍼센트나 태워놨습니다. 삼십이 퍼센트. 예. 자, 지금 칠 퍼센트까지 올라가니까, 어, 오늘 계좌가 많이 올라가죠. 지금 제 계좌, 가이드 계좌가 전일 잔고 대비해서 전일 잔고가, 어, 일억 한 이백만 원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일억 육백구십만 원. 예, 어제 금요일날 잔고 대비해서 지금 예, 거의 한 오백만 원 정도, 한 사 점 팔 퍼센트? 사 점 팔 퍼센트 정도 지금 종목이 올라간 게 아니라 계좌가요. 예, 계좌가 지금, 어, 사 점 팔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하루 만에. 이 정도면 뭐 오늘 굉장히 신난 거죠. 그죠? 예. 여러분들 늦기 전에 빨리 오십시오. 제가 어젯밤에도 그렇게 오시라고 예, 많이 좀 말씀을 드리면서 그렇게 좀 보챘는데, 예, 이렇게 다 안 오셔가지고 이렇게 좋은 기회, 제가 봐선 지금 번개불에 콩고 먹듯이 이 급할 때 요 빨리 해먹고 나가셔야 되는 장이에요. 지금 바짝 해서 하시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 예, 이게 뭐 몇 달이고 계속 가는 장이 아니고 요 며칠 사이에 바짝 해주는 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요럴 때 하루에 계좌 지금 제가 세네 종목에 집중해서 하니까 한 사 퍼센트씩 올라가기도 하는데 이런 게 쉽지 않는단 말이에요. 계좌가 여러분들, 음, 뭐 생각해서 쉽지만 여러분들처럼 이제 몰빵 계좌 이런 거야 뭐 한 종목 실어놓고 뭐 십 퍼센트 올라가면 십 퍼센트씩 올라가기도 하겠지만 한 종목이 최대 사십 퍼센트씩 심을 수 있는 이 가이드 계좌 같은 경우는 사실은 삼십 퍼센트가 거의 맥시멈이라고 보면은 계좌가 하루에 사 퍼센트씩 올라간다는 건 상당히 기적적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골고루 올라가든지 하나가 아주 세게 올라가든지 이래야지 가능한 건데 그런 것들을 좀 해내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원래 지금 연초 돼가지고, 어, 인상이 있었습니다. 가격이. 그래서, 어, 정기 결제하면 오십삼만 원이고 방송반, 어, 문자 서비스 사십사만 원이에요. 근데 지금 타임 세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좀 안내드리고 싶은 제안이 있거든요.
어, 지금 라이브 방송 패키지는 반값, 예, 정기결제보다도 더 쌉니다. 한 달 묶이긴 하시는 건데 정기결제 오십삼만 원도 어차피 한 달 생각하고 결제를 하시는 거라고 보면 그것보다도 구만 원 정도 더 아낄 수 있는 사십사만 원짜리 라이브 방송 패키지 타임세일로 팔고 있고, 문자반은 심지어 또 사십사만 원에서 반값 할인해가지고 예, 이십이만 원으로 지금 타임세일로 모시고 있습니다. 요때 오셔가지고 바짝 하시고 가시면 좋겠어요. 제가 문자반이라고 그냥 소홀하게 문자 하나 던져주고 마는 게 아니고요. 제가 하루에 세 종목씩 드리고 그 중에 매매하는 주요 사항들 다 문자로 에이에스 해드리면서 익절, 뭐 손절 이런 거 다 안내해드리고요. 어, K리포트에서 좋은 종목도 하루에 세 개씩 꼽아드리고 또 설 연휴에 특강도 청취하실 수 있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게 문자반이지만 주 이 회 화요일 목요일 오전 시간에는 일반 회원방하고 같이 어, 리딩방 서비스 같이 들으실 수 있다는 거, 이게 아주 특장점입니다. 자, 이런 것들 생각하셔가지고 뭐 문자반 외에 하루 종일 리딩 가능하신 분들은 방송반에 오셔도 좋고요. 예. 또 이거는 자동방으로 제 매매하는 모든 내역이 다 문자로 나가니까 참고하시기 너무 편하죠. 요새 같아서는 제, 제가 한 이, 삼 주 전부터 자신 있게 말씀드려요. 제 매매 따라오실 분들 빨리 오셔가지고 하시라고. 예. 그러는 게 유리할 것 같다고 이제 말씀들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때 이용하셔가지고 많이들 좀 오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오늘 아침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에스오에스랩이 생각보다 좀 빠지네요. 예. 저도 요것도 오늘 좀 샀는데 조금 손해보고 있습니다만 뭐 자율주행 섹터에서 크게 걱정은 안 합니다. 그래서 요런 건 오히려 비중을 조금 뭐 약간 옮겨가는 것도 괜찮겠다 이 생각이 드네요. 제가 지금 생각을 해보니까 매도를 좀 더 해가지고 네, 요런 거 언제 싸게 사봐 다시. 네, 조금 더 사봤습니다. 비중을. 예. 약간 비중 조절을 해가는 거죠. 예. 지금 이백이십 원에 에스오에스랩 추가로 좀 더 사봤거든요. 뭐 꼭 성공한다라는 법은 없습니다. 저도 한 이, 삼 일 상은 보고 결정을 해볼 부분인데, 얘도 이제 최근에 좀 많이 달렸기 때문에 뭐 쉴 수도 있지만 오늘 만 사천이백 원, 지금 이백이십 원에 좀 추매를 방금 해봤는데요. 예. 뭐 조금 더 기다려보죠. 뭐 추매를 더 해서 비중을 늘려놨으니까.
음. 네, 요렇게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예, 기회는 늘 있는 게 아닙니다. 예, 기회란 저도 지금 사이클이 늘 매일 좋을 수는 없어요. 지금 요 며칠 예, 십이월 구일 이후에 사이클이 갑자기 살아나서 종목들도 잘 보이고 수익 플러스에 추천하는 종목들도 뭐 잘 움직이죠. 제가 지난 금요일 날 양자 컴퓨터랑 테슬라 주식들 얘기 드렸는데 뭐 사실 오늘 빵빵 터진 애들 한둘이 아니죠. 그리고 그동안 뭐 태광이라든가 아니면 인벤티지랩, 솔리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예, 하이젠 알앤엠 같이, 하이젠 알앤엠 보세요. 오늘, 예, 오늘 조정이지만 엊그저께 고점 만 구천 원 찍었잖아요. 제가 이거 방송에서 설명드릴 때가 만 이백 원일 때거든요. 예. 구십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그 뒤로. 오래 걸린 것도 아니에요. 매매일수를 한 칠, 팔 요 정도 사이에 한 구십 퍼센트 올랐거든요. 이런 돈 버는 로봇 중에 하나다, 이렇게 강조를 드린 바가 있는데, 자, 최근에 예, 주식이 수박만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요때 오셔가지고 지금 할인 찬스도 최대치로 적용해 드릴 때 방송반 또는 문자반으로 어, 번호 기억하셔가지고 오셔가지고 같이 한번 으쌰으쌰 해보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자, 괜찮으시죠, 여러분? 음. 자, 지금 제가 이 시간 에이에스라서 짧게 그냥 해드려요. 음, 뭐 길게 여러분들 장 끝날 때까지 붙잡고 있는다고 해결되는 거 아니고, 저 지금 방금 보여드린 거 에스오에스랩 만 사천이백 원 정도의 춤에 들어갔다는 말씀 드렸고요. 그리고 제 뭐 투자 종목 한두 개쯤은 미리 다 말씀드렸는데, 전 종목 말씀드리는 거 아무렇지도 않아요. 예, 중요한 건 비중하고 타이밍이기 때문에 어, 저 지금 있는 종목 신테카 있고요. 에스오에스랩, 에이브이엠, 아, 에이치브이엠, 인벤티지랩 이렇게 네 종목 갖고 있습니다. 자, 에스오에스랩이 오늘 좀 고전이지만 나머지들은 지금 육 퍼센트, 칠 퍼센트씩 올랐어요. 세 개 다. 아침에 마이너스에 산 것들도 있습니다. 에이치브이엠 마이너스에 추가 많이 했는데 육 퍼센트나 올랐으니까, 신테카도 엊그저께 샀는데 지금 십이 퍼센트 올랐고, 인벤티지도 예, 꽉 채워놨는데 예, 많이 올랐고, 예, 이렇게 해서 이제 계좌가 지금 많이 급등을 했거든요. 이거 오늘 보여드린다고 뭐 문제 생길 거 없습니다. 내일 되면 또 비중 달라지고 종목 달라지기 때문에 중요한 건 내일 이후에 어떻게 또 우리가 바뀌느냐의 부분이거든요. 이런 것들 지금 기세가 좋을 때 으쌰으쌰 해보실 수 있는 분들 오셔가지고 꼭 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월요일 날 뭐 하다못해 올라가는 종목 하나씩 점지해드리잖아요. 비츠로스 오늘 아침에 일 퍼센트 시작해서 칠 퍼센트까지 갔다 왔습니다. 어, 육 퍼센트가 넘어요. 시가에서 고가까지. 어, 이런 종목들 아침에 그냥 불러드렸어요. 예, 아침 제가 여덟 시 할 때 불러드립니다. 매주 한 종목씩 월요일 아침에.
뭐 그거 기다리시는 것도 좋겠습니다만 매일매일 장중에 또 열심히 해보려고 하니까 여러분들께서 오셔서 직접 한번 경험해 보시면 좋겠다. 문자반도 좋지만 뭐 리딩 서비스 받으시는 거 곱절의 가격이지만 훨씬 더 친밀하게 또 밀착돼 가지고 서비스 받으실 수 있고 문자도 자동으로 받으시니까 매매 따라 하시기는 훨씬 더 쉬우실 것이다. 이십만 원이 여러분들 전체 볼륨에서 큰 부분은 아니잖아요. 충분히 투자해서 건지면 되지라는 생각으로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 십오 분 정도 지금 예, 여러분들과 함께 했는데요. 음, 야, 이거 씨젠도, 야, 휴마시스 제가 아까 너무 좀 폄하했네요. 예. 물론 뭐 랩지노믹스나 이런 게 더 좋긴 좋습니다만 오늘 어쨌든 뭐 엑세스바이오도 이십이 퍼센트고요. 랩지노믹스 상한가고 수젠텍 이십육 퍼센트니까 휴마시스가 일 등주는 아닌데 그래도 쫓아가네요, 많이. 예. 아, 이거 전염병이 의외로 길어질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겨울은 아직 길고 환자는 계속 나올 거고 약은 또 부족하다고 막 아우성 칠 거고. 야, 이거 조건들이 뭐 반가운 뉴스는 절대 아닌데 예, 시세가 좀 더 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높지 않느냐 그런 생각 들고요. 자, 하이닉스 보세요. 아까 제가 삼십만 원 가야 된다고 막 주장했는데 아까 육 퍼센트였는데 지금 팔 퍼센트예요. 맞나? 팔 퍼센트. 와, 하이닉스 팔 퍼센트 잘 안 올라가잖아요. 예, 올라가는 거 보세요. 하이닉스 왜, 왜 세게 올라가면 안 되는데, 예. 왜 이십만 원, 이십삼, 사만 원 뭐 다시 가고 삼십만 원 왜, 가면 왜 안 되는데, 삼성전자 뭐 다 다음 분기에 더 벌 수도 있는데 왜 얘는 백오십 조도 안 되고 삼성전자 삼백 조가 넘어야 되는데 영업이익이 비슷하게 나오거나 더 나올 수도 있는데, 그런 생각 하다 보면 하이닉스 뭐 삼성전자가 내려와야 된다고 주장하는 게 아니라 하이닉스가 더 올라가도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예. 왜 우리는 하면 안 되는데 그런 생각을. 예. 그럴 수 있잖아요. 예. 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음, 야, 이럴 때 보면 좋아요가 한 백 개씩 만들어지고 그래야지. 아, 하이닉스 있는 분들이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백 개 되겠구만. 예. 자, 좋아요 백 개 채우고 끝냅시다. 우리 지금 구십이 개까지 너무 많이 눌러주셨는데 까짓 거, 예, 한 일곱, 여덟 개 더 눌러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림이. 예. 자, 구십세 개까지 지금 올라왔고요. 백 개 채우면 인사하고 끝내겠습니다.
구십칠 개, 야, 세 개 남았습니다. 예, 백 개 채워주세요. 예. 자, 여러분들 빨리 끝내시고 또 시세 보셔야 되고 집중하셔야 되고, 자, 지금 반값에 지금 여러분들한테 제안드리고 있는 문자반, 방송반 언제 끝날지 모르는 혜택입니다. 서둘러서 빨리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백칠 개까지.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예. 제가 뭐 좋아요 갖고 먹고 사는 사람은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눌러주시면 너무 감, 너무 감사하죠. 예. 자, 이런 이제 상황들 보면서 일단 저는 오늘 요 정도에서 인사드리고요. 내일 같은 시간에 또 온라인 국고처에서 만날 수 있으니까 내일도 좋은 상담 해드리고 또 이렇게 방으로 모셔가지고 어, 한 시 반 정도에는 또 잠깐 에이에스 겸 또, 예, 읊어드리는 시간들 가질 테니까 내일도 한 시 반 이후에 잘 따라와 주세요. 네. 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예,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